다음 가수는 요즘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우리 횡단보도의 주인공 예, 다감이 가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마이크 준비했습니다, 제가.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 한옥마을에 어, 한번 답사 왔다가 한번 뵀었는데 그때 어, 전주 비빔밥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제가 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바꿀까요?
네. 제가 아까 리포터 사장님께 제가 이거 저희 팬이 이걸 만들어 주셔가지고 잠깐 여기다 좀 해달라고 해주셔가지고 잠깐 <laughs> 그래서 마이크를 제가 바꿨습니다.
이쪽 좀만. 그 노래를 이거 시청자분들이 많이 들어야 된다.
네.
오늘 한 곡만 하신다고 뭐 이유가 있나요?
아, 네. 제가 지금 남으신 가수분들이 쟁쟁한 가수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곡만 하고 나- 저 날씨가 추우시니까 바로바로 진행하기 위해서 <laughs> 제가 한 곡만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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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또 시청자분들께 또 피알하고 싶은 바 있으시면 좀 해주세요. 네.
아, 제 저 후속곡으로 저 횡단보도 다음 저 두 번째 곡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준비 중이거든요. 그때는 제가 횡단보도 부르고 한 번 더 부르고 다음 곡도 후속곡 나온 곡 있으면 그때 또 여러분께 많이 들려드릴 거고요. 제가 저희가 지금 어, 노래방학관이라는 티비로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노래방학관으로 유튜브 치시면 들어오시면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네.
감사합니다.
어, 말씀도 잘하시고 네.
아, <laughs> 떨리네요.
기대됩니다. 우리 횡단보도. 네.
<laughs> 네.
여러분들 우리 다감 가수의 횡단보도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감입니다. 건너갈까 후후 그냥 갈까 후후 횡단보도 후후 건너갈까 횡단보도 건너편에 저기 저 남자 건너가서 은근슬쩍 말 좀 걸어볼까. 횡단보도 건너편에 저기 저 남자 건너갈까 그냥 갈까 마음 설레게 해. 한눈에 푹 빠져버렸어 건너편에 저 남자. 건너가면 지금 바로 만날 수가 있는데 설레이는 맘 예예예 떨려오네. 신호등대 일으켜질까 이러다 가버리면 어떡해. 건너갈까 그냥 갈까 횡단보도 후후 건너갈까. 건너갈까 후후 그냥 갈까 후후 횡단보도 후후 건너갈까. 횡단보도 건너편에 저기 저 남자 건너가서 은근슬쩍 말 걸어볼까. 횡단보도 건너편에 저기 저 남자 건너갈까 그냥 갈까 맘 설레게 해. 한눈에 푹 빠져버렸어 건너편에 저 남자. 건너가면 지금 바로 만날 수가 있는데 우우우 설레이는 맘 예예예 떨려오네. 신호는 이리 약하니까 이러다 가버리면 어떡해. 우우 건너갈까 후후 그냥 갈까 후후 횡단보도 후후 건너갈까 우우우 설레이는 맘 예예예 떨려오네. 신호는 왜 이리 약하니까 이러다 가버리면 어떡해. 우우 건너갈까 후후 그냥 갈까 후후 횡단보도 후후 건너갈까 후후 횡단보도.
아우, 네, 우리 다감 가수님 여기 정, 여러분들 전광판 진짜 멋지시죠 오늘? 아, 전광판이 너무 멋진데 전광판에 네, 전광판 횡단보도를 직접 건너가시네요.
이게 접니다. 네, 건너가 건너가면 누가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 네, 우리 다감 가수님의 횡단보도 여러분들 저, 아, 기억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우리 횡단보도 아, 다음 또 신곡도 예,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열심히 해서 다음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우리 다감 가수님, 네. 네, 감사합니다. 이쪽에 가시면서 우리 가수님 또 그 마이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